자, 그럼 먼저 넷플릭스 어떻게 달라질까? 예전에는 넷플릭스가 자, 여러분 친구들과 공유해서 같이 보세요. 하나의 계정으로 공유해서 보셔도 됩니다. 왜냐면 비번 공유는 사랑이니까 고객님들을 사랑합니다! 이러면서 고객들을 유치를 했거든요. 자, 그런데 갑자기 아니! 계정 공유하지 마. 다 각자 돈을 내도록 해. 알겠어? 와, 이 태세 전환 뭐지? 고객들 입장에서는 황당하게 된 거죠. 계정 공유를 금지시킨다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할 요금제는 바로 프리미엄입니다. 그동안 프리미엄 요금제 만 칠천 원짜리를 네 명이서 나눠서 결제를 하시잖아요. 이번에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 프리미엄 요금제는 두 명만 추가를 할 수가 있게 됐어요. 그리고 한 명 추가 시 오천 원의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요, 넷플릭스? 기존에 인당 사천이백오십 원씩 냈던 거를 이제는 구천 원씩 지불하게 된 거다 라는 거죠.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